방탄 좋아하면서 계 탄 적 있어?
있죠.
있지.
대구에서 B랑 같은 고등학교를 다녔어.
아,
태영이가 1학년이고 내가 3학년이었어.
후배네 그럼 학교 후배.
후배지. 근데 연습생 하면서 서울로 전학을 가긴 했는데.
그래도 같은 공간, 같은 운동장.
그렇지.
친해졌어야지.
그러니까 같은 동네야 거기다.
아,
그래서 나는 집에 가는 길에 항상 한 번씩 생각해. 아, 여기 태영이도 걸었던 길.
아니 학교 다닐 때 뭐라도 누가 부딪히던가 아니면.
그래서 내가 정말 그 시그널에 그 무전기
그걸 했었어야 되는데.
그걸 먼저 했었어야 되는데.
있잖아. 그게 있으면 나한테 무전하고 싶어.
여보세요? 무슨
그때 2011년에 태영이한테 네가 제일 먼저 말을 걸어.
태영 전사님, 태영 전사님, 저예요.
근데 그때 태영이를 못 봤던 게 우리 학교 되게 유명한 애가 있었어. 장복이.
칠채!
용복이가 유명했어.
둘이 좀 친한
친해.
친구예요.
왜냐면 같은 학교,
학교. 그럼 만약에 자 이게 무전기야. 여보세요? 여보세요?
들려? 태영아 들려?
예, 태영인데 누구세요?
난 너 사랑해.
갑자기 잠깐만. 아이, 아니 저 누나 여보세요.
사랑해. 너 사랑해!
갑자기 널 사랑해.
그때 널 보지 못한 내가 내 눈이 삐었지. 아.
나는 더민스에 갔어.
더미송 어디야?
창민님이 하시는
카페야.
카페.
카페인데 딸하고 엄마하고 막 이렇게 사진 찍고 있으니까
애들이 자주 와.
응.
창민님 어머님께서 너무 신기해 하셨나 봐. 어디서 왔냐고 해서 부산에서 왔다고 하니까 몰래 와가지고 저쪽에 호비 어머니하고 남준이 어머니 계시라고.
음.
대박.
그래가지고 네, 어머님이 아름다우시더라고.
와, 두 분의 어머니까지. 아.
그때 내가 절을 했었어야 되는데 감사하다고 이렇게.
근데 저 카페에서 절하기가 또, 왜냐면 또 나이 차이가 많이 안 날 수도 있으니까. 자, 1호.
나는 일단은 보여줄게. 봐야 돼.
이게 어떤 거길래?
정말 쎄.
어.
목소리만 들어도 좋다.
신랑 형님과 신부 누님의 결혼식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결혼식을 축하한다고.
누구야?
저 같은 아들, 딸 15명. 야, 축하드려요. 예쁜 사랑하세요.
와, 이건 대박이다.
진짜 성덕이네.
그냥 에? 결혼 축하합니다, 화이팅! 이게 아니야. 이거 어떻게 받은 거야? 어떻게?
너무 받고 싶었어. 무작정. 근데 아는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었는데
아, 그러니까 대단하다.
대단하다.
이제 밥을 먹다가 언니한테 아 언니 나 진짜 너무 그거 받고 싶다. 누구 뭐 아는 사람 없나?
BTS 영상.
방탄소년단? 말했는데 갑자기 그 주방 이모님이 방탄소년단? 이러는 거야. 근데 방탄소년단을 아세요? 이랬더니 어 알지? 그럼 잘 알아. 그래서 내가 어떻게 하세요? 그랬더니 아들이 매니저.
아,
대박.
와우.
그래서 바로 그 얘기 듣자마자 무릎을 꿇었지. 그러고 이제 일을 하고 있는데 친척 언니한테 전화가 온 거야. 알람 딱 오자마자 회사에서 <laughs> 소리를 막 우와!
와, 내가 못 해본 걸 지금 다 <laughs> 나도 같이 활동하고 있는 방송인으로서 이 정도면은 진짜 개탄 거네.
우리가 사랑했지.